이 시간 찬송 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 백칠십구 장, 통일 찬송가로는 백육십칠 장입니다. 찬송 백칠십구 장 주 예수의 강림이 일 절, 이 절, 사 절 부르심으로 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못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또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받습니다. 이 말씀 들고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마지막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는 말씀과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가정 안에서도 분쟁이 일어날 것을, 또 말세지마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시대를 분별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구 절부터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리라. 아멘. 저는 오늘 마지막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말세 지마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세 가지로 우리가 말세지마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복음의 열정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의 열정. 우리의 가슴이요, 이 복음의 열정으로 활활 불타올라야 합니다. 여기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불을 말할 때는요, 불은 먼저는 성령을 말씀합니다. 또 불은 환난과 역경과 연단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이 마태복음 삼 장에 보시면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이 헬라어 문법상 이 성령과 불이 같은 말이에요. 성령이 바로 불이고 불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이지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혀같이 갈라지는 불 같은 것이 이제 각 사람에게 임함으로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각 나라의 방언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성령의 강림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구원의 복음이 전해졌던 것이지요. 그러나 아직은, 아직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야만이 이제 그 구원의 복음에 불이 붙기 때문에 그제서야 이제 복음이 온 천하에 전해지게 된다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 예수님께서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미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나의 받을 세례가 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못 박히셔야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받을 또 다른 세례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 못 박히실 사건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당할 고난을 이미 다 아시고 계셨지요. 그리고 그 복음을 위한 담대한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요, 복음의 열정으로, 사명감의 열정으로 이 마음이 답답해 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이렇게 예수님처럼 복음의 열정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겠노라고 하는 그 열정이 정말 성령의 불처럼 활활 불타올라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복음에 대한 열정, 영원 구원에 대한 갈급함과 뜨거움이 많이 죽어 있지요. 정말 예수님처럼 복음이 더디 전해짐으로 인해서 안타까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영원 구령에 대한 열정과 그 뜨거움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책임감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돼요.
자, 여기 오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이 말씀이요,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요. 평화의 왕. 그래서 우리를 화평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평강의 왕이시고 또 화평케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나는 도리어 너희를 분쟁하게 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에게는 평강의 왕이시고 화평의 왕이시지만 예수님을 거절한 자들에게는 도리어 이제 믿는 자들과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평화와 인간적인 평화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얼핏 들으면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평화가 아니라 분쟁을 주러 오셨다는 말은요, 모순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제 분명히 진리에 속한 자와 진리에 속하지 않은 자가 구분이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로 반드시 나뉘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갈등을 겪게 될 것 아닙니까? 분명히 분쟁이 쌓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시면 한 집에서도 두세 사람씩 믿는 자와 불신자가 패가 갈리게 된다는 것이지요. 아비와 아들이, 어미와 딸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분쟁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렇게 집안에서 핍박을 받고 때로는 쫓겨나기도 하고 그렇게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핍박과 고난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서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으셨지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믿지 않은 남편 때문에, 또 믿지 않는 아내 때문에, 또 믿지 않는 부모 때문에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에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요, 그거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가정이 그런 가정이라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온 가족이 같이 믿음 생활하지 못하는 그런 가정이 있다면요, 우리가 그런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믿는 가정이라면 정말 믿음에 굳건히 서서 행복한 모습으로 저들에게 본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지 않는 다른 가정들이요, 여러분의 가정을 보고 예수님을 다 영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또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혼자만 예수님을 영접했다면요, 그래서 나를 핍박하는 가족이 있다면 여러분 그 가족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신앙 가운데 분쟁 가운데 있다면요, 여러분 그 분쟁을 선하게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해서 온 가족을 구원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화평을 이루는 것은요, 많은 인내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무런 수고와 대가가 없이 어떻게 가족을 다 구원할 수 있겠어요? 정말 눈물의 기도와 헌신이 없이는요, 힘든 일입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가정들이 있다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요, 주님께서 믿지 않는 가정에 나를 가장 먼저 구원해 주신 것은요, 나로 인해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너무나도 막중한 그 구원의 책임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용기를 내세요. 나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구원받는 그 가족들이 다 구원받게 된다면 여러분, 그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기쁜 일, 가장 소중한 일은, 가장 축복받는 일은요, 온 가족이 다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식구들로 인해서 핍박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여러분 함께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 오십사 절 이하의 말씀 보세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여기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소나기가 내릴 것을 알고 또 남풍이 불면 더울 것을 아는 자연의 그 이치를 아는 너희들이 어찌해서 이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책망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시대를 분별하고 무엇이 옳은가를 판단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시대는요, 영적으로 어둡고 패역한 시대입니다. 악한 세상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가 악한 시대임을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인간이 어떤 선한 행위를 통해서 이 세상이 좋아질 것을 믿고 있어요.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과연 이 세상이 선해지고 더 좋아질까요? 아니에요. 세상은 말세지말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윤리와 도덕은요, 이미 땅에 떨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이 세상이 혼돈 가운데, 죄악 가운데, 이제는 그것이 죄악인 줄도 모르고 사람들이 그렇게 무감각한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보다는요, 자기 생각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시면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제 동무를 불러 말할 때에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아니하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었노라, 이렇게 통탄해 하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기 오십팔 절 이하 마지막으로 보세요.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마지막 그때에 재판장에 끌려가 옥에 갇히는 그때가 되었을 때는요, 이미 늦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 전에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셨지만요, 심판의 그날이 오기 전에 예수님을 믿고 이웃과 화해하고 하나님과 반드시 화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의 날이 도적같이 이를 때에 그때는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때가 있는 것이지요. 회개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때예요. 주님이 오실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서 영혼을 구원해야 할 막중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이제 우리의 가슴이 복음의 열정으로 뜨거워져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복음의 열정이 회복되어지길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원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 또 막중한 책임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진정 이 마지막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에 주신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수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이세 교육과 또한 지교회 설립의 꿈을 놓고 이 시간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천이십오 년도 더 동행이라는 주제로 하나님과 더 함께, 이웃과 더 함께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교에서 파송하고 후원하고 협력하는 여러 선교사님들 계시는데요. 지금 캄보디아에서 사역 중에 계시는 우리 홍기 원로 목사님 네 분과 또 박상근 장로님, 개수장 권사님, 또 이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라오스와 말레이시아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종만 장로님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우리 라오스의 김민기 이우수 선교사님, 또 이집트의 조아론 이인혜 선교사님, 태국의 제레미야 박 형제, 또 우리 황준기 선교사님을 위해서 말레이시아 오영철 정태주 선교사님, 또 그루지아 단기 선교팀, 또 이창영 최복선 집사님 지금 나가 계십니다. 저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밟는 모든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계속해서 알래스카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또 모집하고 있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온두라스의 전창혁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아픈 환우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셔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미국의 새로운 정부를 위해서 북한 땅의 동포들, 지하교회 성도들, 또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오늘 저녁 어, 수요 예배가 일곱 시 삼십 분에 이곳에서 있게 됩니다. 이제 함께 나오셔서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기도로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 함께 놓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세지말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하나님 교훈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 아버지, 정말 이 시대를 분별할 줄 알고 아버지 정말 복음의 열정으로 활활 타오르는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이 오실 그날 삶을 불타오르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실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늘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 있어서 또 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지금 아버지 캄보디아에서 우리 이종만 장로님, 또 우리 홍인호 목사님, 또 박상민 목사님, 아버지 또 선교 중에 계십니다. 아버지 또 앞으로 라오스, 또 아버지 말레이시아 또 방문 사역이 남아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현지에 우리 아버지 목회자들을 위해서 말씀을 증거하시고 또 복음의 복음의 성화로 저들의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복음의 열정으로 활활 불타오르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정말 성도들을 잘 양육하고 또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감사합니다. 주의 축복하시고 아버지 우리 그루지아의 아버지 또 우리 이창영 집사님, 최복순 집사님 나가 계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저들이 받는 모든 아름다운 예배가 귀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곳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 선교사님 학원부 너머를 더하게 하여 주시고 라오스의 인민을 선교사님 민주케 조아 이인호 선교사님 가족들을 위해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